이천십사 년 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전체 제목은 새 예루살렘에 나타나 있는 그리스도인의 생활과 교회 생활의 여러 방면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메시지 육 번에 왔습니다. 빛이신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등이신 어린 양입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두 단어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빛이고 또 하나는 등입니다. 빛이신 하나님, 등이신 어린 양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그 성에는 그 성을 비춰줄 해와 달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을 밝게 하며 그 성의 등이 어린 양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는 비춰줄 해와 달이 필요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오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을 밝게 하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성의 등이 어린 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장 오 절에서는 더 이상 밤이 없겠고 그들에게는 등불과 빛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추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영원히 왕으로서 다스릴 것입니다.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안에는 더 이상 밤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등불과 빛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곳에서는 하나님께서, 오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리를 비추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영원히 왕으로서 이 빛비춤에 의해서 다스릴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메시지 육 번 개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마자 일 번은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가 등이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어린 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새 예루살렘에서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는 빛이신 하나님을 안에 담고 있는 등이시다. 이 로마자 일 번에서 이 새 예루살렘에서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가 바로 등이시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등은 빛이신 하나님을 담고 있습니다. 이 어린 양이신 등 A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신성한 빛이 구속자를 통해 비추기 때문에 이 빛은 사랑스럽고도 만질 수 있는 것이 되었다. 이 A번에 바로 이 빛은 만질 수 있는 빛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빛을 만질 수 있습니까? 바로 구속자를 통해서. 이 구속자가 누구입니까? B번에 보면 어린 양이죠. 어린 양을 통하여 하나님의 빛은 하나님의 분배하심을 위한 누림직한 빛비춤이 된다. 이 B번의 강조점은 바로 이 빛은 누릴 수 있는 빛이라는 것입니다. A와 B를 볼 때에 우리가 만질 수 있는 빛, 누릴 수 있는 빛은 유일하게 이 구속자인 어린 양을 통해서 만질 수 있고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가까이 할 수 없는 빛에 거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분이 되셨고 만질 수 있는 사랑스러운 분이 되셨으며 빛으로 누릴 수 있는 어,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오 어린 양이신 구속자를 찬양합니다. 이 어린 양이신 구속자를 통하여 우리는 이 빛이신 하나님을 만질 수 있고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날 교회 생활 가운데서 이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빛이신 하나님을 만지고 빛이신 하나님을 누리는 이런 교회 생활의 실제를 더 회복하기 원합니다. 이제 로마자 이 번은 바로 빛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빛이신 하나님은 등이신 어린 양 안에 계신다. 할렐루야! 이제 A번을 보시면 이 A번은 새 예루살렘의 성의 빛을 말하고 있습니다. B번은 이 새 예루살렘의 빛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A번의 새 예루살렘 성은 특별한 종류의 빛을 가질 것인데 이 빛은 바로 구속하시고 비추시는 하나님이다. 구속하시는 하나님께서 빛을 발하시는 하나님으로서 빛 비추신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새 예루살렘 성은 바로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빛은 B번에 하나님의 빛나는 영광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빛이며 구속하시는 그리스도는 빛을 담고 있는 등이시다. 즉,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빛은 B번에 하나님의 영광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B번 작은 일 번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성의 빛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번에서 그리스도 안에 계신 이 하나님의 영광, 성의 빛을 우리는 누릴 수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 안에 있는 첫 번째 누림은 바로 우리의 빛이신 하나님입니다. 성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빛이기 때문에 삼 번에서는 새 예루살렘에는 밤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에는 밤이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 번에서 우리가 밤이 없고 이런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누릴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심지어 오늘날 우리의 교회 생활 안에서 우리의 체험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오늘날 우리의 교회 생활 안에서 누리고 체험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온 존재를 주님께 열어드려야 합니다. 주여, 이 시간 당신을 향하여 열어드립니다. 오늘날 교회 생활 안에서 저는 다만 이 새 예루살렘의 성의 빛을 미리 체험하고 미리 누리고 미리 맛보기 원합니다. 매일 우리 자신을 비워드림으로 열어드림으로 이러한 실제 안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이제 로마자 삼 번은 이 하나님의 영광, 새 예루살렘의 이 빛은 유일하고 영원한 빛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속하시고 비추시는 하나님을 유일한 빛으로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천연적인 빛이나 인공적인 빛이 필요하지 않다. 온 우주 가운데에 사랑하는 자매님들, 우리는 세 종류의 빛이 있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적인 빛입니다. 대표적으로 해와 달과 이 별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적인 빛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온 우주 안에 있는 빛은 바로 사람이 만든 인공적인 빛입니다. 무엇입니까? 철학, 윤리, 종교 등등 수많은 인공적인 빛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온 우주 가운데 유일하고 영원한 빛이며 참된 빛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이제 A번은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영원한 빛, 유일한 빛, 이 신성한 빛 안에서 살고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빛은 우리가 살고 움직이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에 보면 이런 성막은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들과 성소와 지성소입니다. 이 바깥들은 해에 의해 빛 비춤 받았고 달에 의해 밤에 빛 비춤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바깥들에는 뭐가 있습니까? 낮에 비추는 해가 있고 밤에 비추는 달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바깥들에서 전진하여 성소 안에 들어갈 때에 우리는 또 다른 빛을 보는데 그것은 등잔대의 빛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가 성소에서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것입니다. 지성소에는 해나 달이나 등잔대의 빛이 없습니다. 이 말은 지성소의 빛은 영원한 영광 안에 계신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매님들, 이 새 예루살렘 성 전체가 바로 지성소라는 것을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새 예루살렘 안에는 영원한 영광의 빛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 자신만이 빛이 되어 우리에게 비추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번에서 우리는 결코 자신의 타고난 빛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자매님들, 우리가 결코 우리 자신의 빛을 만들어내지 않으려면 우리는 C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빛 비춤 아래 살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빛 비춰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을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열 때 혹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갈 때 우리는 빛을 얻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유일하고 영원한 빛인 이 우주 안에 탁월한 참된 빛인 하나님을 소유하고 누리려면 우리는 매일 거룩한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이 말씀을 체험하고 누리고 우리 안에 조성되어지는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로마서 사 번은 이런 놀라운 유일하고 영원한 빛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누린다면, 체험한다면 이 빛이 바로 다스리는 능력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사 번은 빛은 다스리는 능력으로서 모든 것을 하나와 조화 안에 있게 한다. 사랑하는 자매님들, A번, 이 빛이 비칠 때에 이 빛이 우리를 다스립니다. 그러므로 B번, 이러한 빛 비춤의 다스림이 무엇입니까? 바로 새 예루살렘의 통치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의 참된 통치의 중심은 이 빛 비춤의 다스림에 있습니다. 이러한 빛 비춤, 새 예루살렘을 통치하는 중심인 이 빛 비춤이 결국 능력과 질서를 가져오게 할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능력과 질서는 하나를 산출하는데 그것은 바로 생명을 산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생명을 산출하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 이러한 빛비춤의 다스림 안에, 새 예루살렘의 통치의 중심 안에 우리가 사는 것을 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로마자 오 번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놀라운 빛비춤의 다스림 안에 살 때에, 이러한 능력과 질서로 생명을 산출하는 사람이 될 때에 우리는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만물은 그리스도 안에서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 통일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은 때가 찰 때의 경륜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경륜은 만물 곧 하늘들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 통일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 통일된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하나의 조화 가운데 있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주는 놀라운 조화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 통일된다는 것은 더 이상 죽음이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 안에 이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 통일된다는 것은 이 새 예루살렘 성이 내적으로는 생명이 충만하고 외적으로는 빛이 충만한 성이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성 안에는 생명이 있지만 성 밖에는 다만 빛 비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놀라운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 통일되는 이 하나님의 경륜을 성취하기 위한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러한 생명의 분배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빛과 함께하는 생명의 분배를 누림으로, 즉 이런 누림을 통하여 온 땅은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할 것입니다. 심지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할 때 만물은 그리스도 안에서 머리이신 그분 안으로 통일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그리스도 안에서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통일되기 원한다면 A번, 새 예루살렘에서 모든 것은 생명으로 적셔지고 빛 안에 있을 것이다. 우리가 이 통일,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려면 우리는 생명으로 적셔지고 빛 아래 사는 것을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생명으로 적셔진 사람, 빛 안에 있는 사람이 된다면 우리는 B번에서 온 우주는 투명한 성을 통하여 나타난 빛 안에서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으로 통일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C번은 오늘날 우리의 교회 생활 가운데서 새 예루살렘의 축소판인 이 교회 생활 안에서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으로 통일되는 것은 무엇으로 이루어집니까? 바로 생명과 빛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서 주 예수님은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요 나를 따르는 사람은 결코 어둠 안에 거하지 않고 생명을 얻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매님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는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 통일되는 유일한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생명과 빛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주님께서는 주의 회복 안에서 회복하시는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길입니다. 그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탄과 그리스도와 대비되어집니다. 사탄은 죽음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지만 그리스도는 생명을 분배함으로 우리는 이 놀라운 그리스도 아래 통일되게 만듭니다. 사탄은 어둠으로 이 그리스도 안에 통일되는 것을 방해하지만 그리스도는 빛으로 그리스도 안에 통일되게 합니다. 사탄은 혼돈을 가져와서 우리가 다 흩어지게 만들지만 그리스도는 이 놀라운 생명과 빛에 의한 질서를 통하여 온 우주를 그리스도 안에 통일시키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사탄은 죽음과 어둠과 혼돈을 사용하여 온 우주를 붕괴시키고 있지만 그리스도는 생명의 분배를 통하여 빛 비춤을 통하여 이런 질서를 회복함으로 온 우주를 통일하는, 즉 하나를 회복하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사탄은 이런 죽음, 어둠, 혼돈, 붕괴를 통하여 모든 사람이 썩음의 노예 상태에 있게 하고 헛된 것에 구속받게 하고 모두가 다 죽음 아래 있지만 그리스도는 생명을 분배하고 빛비춤과 이러한 질서를 가져오고 하나 그리스도의 머리 안에 통일되는 역사를 통하여 온 우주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심지어 하나님의 영광의 아들들이 나타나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이러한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분배받고 빛비춤을 받아들이며 이러한 놀라운 질서 안에서 하나를 관심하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우리는 썩어짐의 노예에서 해방될 것이고 헛된 것에서 구출될 것이며 심지어 옛병과 죽음을 우리는 불못에 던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의 교회 생활 가운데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통일되기를 원한다면 이사야서 이 장 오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야곱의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 가운데 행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오십시오. 함께 우리가 주님께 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빛 가운데서 행하는 지체들이 되기 원합니다. 또한 이사야서 십일 장 구 절에서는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바로 빛이고 이 빛이 모든 사람을 하나님으로 이끌 것입니다. 이 빛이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 통일시킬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러한 놀라운 새 예루살렘을 우리가 교회 생활 가운데서 살아내고 이루어내기 원합니다. 아멘.